현재 시점에서 추격은 좀 말리고 싶어.
AI 분야는 관세 영향이 적은 분야다.
빅테크 중에 굳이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아버지, 지난주에는 hyperscaler들의 올해 1분기 실적이 대거 공개가 됐었죠. 시장에서는 관세 불확실성으로 인한 투자 축소 여부를 걱정을 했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 기우였음이 드러났던 것 같아요. 일단 데이터 센터 투자 축소 우려가 가장 높았었던 마이크로소프트를 살펴보면 GPU 부족과 같은 단기 공급 제약과 전력망 문제로 일부 데이터 센터 건설 프로젝트가 연기됐을 뿐이고 장기 관점에서 데이터 센터 용량을 2배로 확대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랬었지? 사실 나 개인적으로도 관세 불확실성 때문에 hyperscaler들이 투자를 좀 줄이지 않겠나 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투자를 줄이겠다는 의견은 거의 없었어. 호실적과 더불어서 예상치를 넘어서는 guidance 발표로 역사적 신고가에 성큼 다가서긴 했는데 현재 시점에서 추격은 좀 말리고 싶어. 전반적인 value가 좀 높은 편이거든. 향후 3년간 EPS 연간 성장률을 14.4%로 감안했을 때 PEG 배수가 약 2배수 정도로 나오는데 이건 경쟁자인 구글 1.2배수 대비 좀 높은 수준이야.
아마존도 투자를 줄이기는커녕 늘리겠다고 발표를 했더라고요. 올해 CAPEX 전망치를 700억 달러에서 750억 달러로 상향 조정했고요. 북미와 유럽의 데이터 센터 확장과 AI 반도체 인프라 구축에 투자하겠다고 밝혔어요. 고객의 AI 수요가 아마존 웹서비스 데이터 센터 수요를 폭발적으로 늘리고 있고 이건 장기 성장의 핵심 동력이라고 평가를 했는데요. 이 정도면 긍정적인 발표였죠.
그랬지. 다들 투자를 줄이지 않겠다고 하니까 하이닉스가 주말장에 4.8%나 상승을 했을 거야. 아마존은 빅테크들 중에서 좀 덜 오른 종목이긴 한데 단기적으로 주가의 반등이 쉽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어. 일단 관세 정책에 따른 실적 불확실성이 제일 큰 편이잖아. 그들이 제공하고 있는 많은 상품들이 결국은 뭐야? 중국 공급망과 직결되어 있으니까 말이지.
그리고 뿐만 아니라 경쟁사 대비 낮은 AI 사업 성과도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바로 그거야. 아마존 웹서비스 매출액 성장률은 고작 17% 정도에 불과했는데 지난해 4분기 19%에서 더 추락한 거야. 경쟁사의 서비스인 애저는 35%나 성장을 했고 GCP는 28%인데 비해서 꽤 낮은 상황이야.
이어서 지난 주말에 실적을 발표한 알파벳을 볼게요. 25년 1분기 실적은 주요 사업부 매출이 기대치를 상회하거나 부합되면서 안정적인 매출을 달성했어요. 특히 이익 지표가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하는 호실적을 발표했죠. 금융과 리테일에서 강세가 이어졌고요. 가장 중요한 검색 광고의 실적이 두드러졌어요. 전년 동기 대비 10% 증가한 507억 달러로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고 유튜브 광고 매출 역시 전년 동기 대비 10% 개선된 89억 달러로 발표했어요. 구독과 디바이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9% 개선된 104억 달러를 기록했고요. 클라우드 매출은 123억 달러로 28% 성장하면서 시장 예상치에 부합했는데요. 더욱 긍정적인 부분은 규모 확대에 따른 영업 레버리지 효과였어요. 클라우드 마진은 3개 분기째 17%를 상회하면서 개선세를 이어갔죠. 마지막으로 메타를 살펴볼게요. 메타는 AI 기반 광고 추천 시스템이 잘 작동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라마 모델 학습과 활용으로 데이터 센터 수요도 급증하고 있다고 했어요. 마찬가지로 지난 주말 하이닉스의 강세 이유가 되겠죠. 다만 앞으로 데이터 센터 관련 비용이 증가할 거라고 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처럼 GPU와 전력망 제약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아시아와 유럽의 데이터 센터 용량을 50% 늘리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죠. 뭐 일단은 대부분 다 좋게 발표하긴 했는데요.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이번 실적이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본격화되기 전의 숫자인 만큼 1분기와는 다르게 2분기에는 아주 큰 타격을 입을 거라는 그런 분석도 많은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또 반대로 이번 실적에서 확인할 수 있었듯이 AI 분야는 관세 영향이 적은 분야다라는 말도 있고요. 이거에 대해서 아버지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뭐 둘 다 일리는 있는 말인데 이번 실적 발표에서 이미 확인했듯이 관세 전쟁이 본격화되기 전에 숫자라는 건 좀 말이 안 되지 않니? 뭐 지금 실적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차기 투자에 대한 가이던스도 역시 높게 발표됐잖아. 데이터 센터용 비용이 증가했다는 것도 결국 투자가 더 많아지기 때문이라고. 투자가 많아질수록 감가상각 비용 역시 비례해서 커진다는 것은 상식이니까 말이야. AI는 미국이 중국에 비해서 확실하게 잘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초격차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AI에 대한 투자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그러면 관세로 인한 타격이 없진 않겠지만 투자에 대한 부분은 계속해서 이루어질 거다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해도 될까요?
그렇지.
그러면 끝으로 오늘 얘기했던 hyperscaler들 중에서 좀 꼽을 만한 괜찮은 기업이 있을까요?
빅테크 중에 굳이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나 같으면 메타가 좀 좋아 보일 것 같은데, 메타의 PE multiple은 21.8배수에 불과해 소셜미디어 평균 18.1배수나 또 S&P 500 지수 전체 20.3배수에 비해서 크게 높지 않아. 또 향후 3년 매출 성장성을 반영한 기업 가치도 시장 대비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에서 계속 보유나 혹은 추가 매수도 가능한 구간이다라는 생각이야.
이어서 경제 지표를 살펴볼게요. hyperscaler들의 발표는 좋았지만 이 관세 정책 이후로 걱정해왔던 경제 지표들이 찌그러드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미국의 1분기 성장률은 전분기 대비 연율화 기준 마이너스 0.3%로 2022년 1분기 이후로 처음으로 역성장을 기록했더라고요.
하지만 이번 역성장의 주된 원인은 관세가 실현되기 전에 좀 일단 쟁여두자는 수요 때문에 수입이 급증한 것이 주요 원인이었어. 이 순수출의 기여도가 무려 마이너스 4.8%포인트를 기록했잖아. 하지만 수입이 늘어나면서 재고도 함께 증가했기 때문에 성장률에는 2.3%포인트 긍정적 기여를 했으니까 대략 2.5%포인트 정도 마이너스를 기여한 것으로 보여.
그러면은 별거 아니었던 건가요?
절대 그렇지 않지. 예를 들어서 GDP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소비자 지출이 1.8%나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명목 수치가 마이너스 0.3%까지 하락했다는 점에 주목해야 돼.
근데 아버지께서 어지간한 거 다 나빠도 이 소비자 지출만 좋으면 용서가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소비자 지출이 1.8%나 증가했음에도 헤드라인 수치가 마이너스 0.3%라면 그 외 다른 요소들이 대부분 나빴다는 말이네요. 그러면 소비 지출이 급증했던 이유는 뭐죠?
트럼프의 관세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소비를 하려는 수요가 많았었기 때문이지. 특히 자동차, 자동차 부품과 같은 내구재에 대한 수요가 많았었는데 이는 결국 앞으로의 수요를 크게 둔화시킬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에 그다지 좋지 않은 모습이다라고 해석을 해야 돼. 예를 들어서 세금이 오르기 전에 자동차를 미리 산 소비자가 다음 분기에도 자동차를 또 구매하지는 않을 테니까 말이야. 아무튼 누가 뭐래도 마이너스 0.3%의 역성장이라는 수치는 경기에 대한 우려감을 키우기에 충분하다고 볼 수 있을 거야.
경기는 위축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 반면에 물가에 대한 걱정도 덩달아 커지고 있다는 점이 더 문제잖아요. 1분기 PCE 물가는 전기 대비 3.7% 상승하면서 예상치를 큰 폭으로 상회했는데요. 관세로 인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를 충분히 자극할 만한 숫자였어요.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지수에서도 기대 인플레이션의 급등이 계속해서 확인되고 있다는 점 또한 부담스러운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랬었지. 4개월 연속 매달 0.5%포인트씩 기대물가가 상승했는데 이런 이례적인 흐름을 과거에 찾기 어려울 정도로 기대물가가 트럼프 집권 이후부터 빠르게 상승하고 있어. 근데 사실 그보다 가장 걱정스러운 것은 고용시장에 대한 우려가 점차 높아지고 있다는 점이야.
근데 고용에 관련해서는 나름 숫자가 좋게 발표됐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지난 주말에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4월 비농업 부문 고용이 전월보다 17만 7천 명이나 증가했다고 발표했죠. 이 정도면 아직은 고용시장이 흔들리지는 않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수치는 최근 12월 평균 증가폭인 15만 2천 명을 웃도는 수준이고요. 실업률도 전월과 동일한 4.2%로 발표가 됐잖아요. 물론 2월 고용에서 기존 11만 7천 명이 10만 2천 명으로, 3월 고용은 22만 8천 명에서 18만 5천 명으로 수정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나쁜 구석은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아버지가 항상 세부 항목을 들여다봐야 한다고 했었잖아. 27주 이상 장기 실업자가 17만 9천 명이나 증가한 170만 명으로 집계가 됐어. 이 장기 실업자가 전체 실업자의 23.5% 수준까지 상승했다라는 점은 이미 고용시장의 질적인 면이 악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야. 문제는 이런 흐름이 하반기에는 좀 더 고착화될 수도 있다는 점이지.
관세 때문인가요?
이수야, 악재와 불확실성 중에서 시장에서 더욱 좋지 않게 평가하는 게 뭘 것 같아?
둘 다 별론데?
나도 사실 둘 다 별론데 굳이 하나를 꼽자면 불확실성이 더 나빠. 아무리 큰 악재라도 이미 노출이 되어 있다면 오히려 악재 해소로 작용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지만 이 불확실성은 기업 활동 자체를 아예 중단시켜버리거든. 이 트럼프의 관세놀이가 바로 불확실성을 키우기 때문에 기업들은 점점 더 투자와 고용에서 자신감을 잃게 될 수도 있어.
고용시장의 헤드라인 수치가 좀 좋게 발표돼서 걱정은 하지 않았었는데 이 세부 항목에서 악화 조짐이 시작되었다는 점을 체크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놀이로 인한 불확실성이 향후 기대 물가와 고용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주게 될지 계속해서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주 주요 이벤트를 살펴보면 FOMC 회의가 가장 중요하겠죠. 우리 시각으로 5월 8일 오전 3시경에 발표가 될 예정인데요. 시장 컨센서스는 93% 확률로 동결을 예상하고 있어요.
다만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경기가 위축되고 있기 때문에 4월 들어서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다소 비둘기파적으로 변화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번 FOMC 회의 직후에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서는 차기 회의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힌트가 나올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을 거야.
트럼프랑 파월이 계속 대치를 해왔는데 드디어 금리 인하를 할까요? 실제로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은 5월 금리 동결 확률을 93%로 반영하고 있는 반면에 6월에는 25bp 인하 확률을 62.8%의 확률로 반영하기 시작했어요. 이 예측이 맞다면 연준이 적어도 이번 회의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작은 힌트를 줘야겠죠.
그렇지. 경기 위축에 대한 우려감이 커지는 것은 팩트고, 그러면서 시장에서는 연내 3회에서 4회까지 금리 인하 기대가 강화되고 있는 만큼 연준 풋이 당분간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어.
그리고 이 중국과의 대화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트럼프 행정부가 계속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중국이 계속 그런 적 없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지난 주말에 처음으로 미국의 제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더라고요. 드디어 양측의 말이 일치한 만큼 이번 주에도 미중 간 무역전쟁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작동하면서 상승 흐름이 지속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는 해요.
나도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2분기 실물 지표의 둔화 가능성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이 유지되기는 어려울 수도 있어. 특히 명목 성장률이 4.8%에서 3.5%로 하락을 하면서 명목 기준금리가 명목 성장률을 상회하는 상황에 진입했다는 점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데, 지난 2000년 이후 명목 기준금리가 명목 성장률을 상회하는 구간에서 S&P 500 지수의 분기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2.2%로 나타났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상승 흐름이 다소 제한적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야.
아버지께서 지난주에 반등을 한다면 현금 비중을 높일 거라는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랬었지. S&P 500 ETF인 스파이를 기준으로 575.30달러부터는 기술적 저항이 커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곳으로부터 최초의 현금 비중 확대를 개시할 생각이야.
현금 비중은 20%를 넘기지 않는다는 말씀도 하셨는데 여전히 같은 생각이신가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난주에 충분히 설명을 해줬으니까 오늘은 패스할게.
다음 분기 실적에 대한 궁금증과 우려도 어느 정도 있었지만 우선은 하이퍼스케일러들의 안정적인 실적 발표와 투자 확대가 시장에 나름 좋은 소식으로 작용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동시에 기대 물가라든지 고용시장 둔화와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관세 불확실성에 크게 영향받고 있음을 확인할 수도 있었죠. 우선은 이번 주에는 FOMC 회의에서 어떤 힌트가 나올지를 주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이야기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까지 아시죠? 그럼 안녕!